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참된 덕후교실 시간입니다. 예, 서울의 찐에이미 쌤을 통해서 우리가 투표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 요즘 최근 또 새롭게 시작하는 투표가 뭐가 있는지 이런 것을 제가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요일이 원래 목요일 날 가끔 통화하는데 오늘은 제가 화요일 날 긴급하게 전화를 드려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에이미입니다.
네, 제가 중간에 이렇게 또 날짜를 어겨서 전화를 드려서 조금 죄송하고요.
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흔쾌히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만큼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 가운데 많은 분들이 우리 찐에이미 쌤의 설명을 듣고 싶어 하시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내돌내상 시상식 투표는 어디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이 왔습니다.
<laughs> 음 내돌내상은 이게 인제 실질적으로 뭐 상에 관해서 투표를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네.
약간 멜론에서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요건 엠엠에이에서 하는 거군요. 지니가 아니라 멜론.
예. 네. 멜론이에요. 멜론 앱에서 하시면 돼요. 네.
네.
지니 아니고 인제 엠엠에이도 곧 다가오니까 저희가 엠엠에이도 인제 투표 준비를 슬슬 해야 되는데 <laughs> 어 인제 이 내돌내상은 '내 최애돌에게 내가 상을 준다.'
네. 네. 아, 네. 아, 여기, 어, 네.
이런 <laughs> 줄임말이죠.
그런 의미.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내돌내상 인제 투표를 매일매일 뭐 지니 시민권이 있으신 분은 세 번이 되고 아니 지니가 아니라 멜론.
네. 요건 아니지, 요건 멜론 시민권 있는 사람
죄송해요. 네. 멜론 시민권이 있으시면 하루에 세 번 가능하거든요.
세 번 가능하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매번 요렇게 하면 탑 텐 아티스트 그러니까 내돌내상에서 제일 그 점수를 많이 받은 아티스트 열 명에게는 상패가 직접 전달이 된대요.
네. 음흠. 네. 아, 그러니까 팬, 팬들이 여기 와서 투표를 많이 해달라 이런 의미가 있네요.
네. 네. 공식 시상과는 별개의 이벤트라고 합니다.
아, 요건 이벤트성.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뭐 너무 적은 것 같다.
네.
우리 팬들 숫자로 계산해 보면은 이 정도가 아닌데 이렇게 잘 몰라서 그러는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거가 쪼끔 시 직접적인 시상이랑 연결된 게 아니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또 뭐 저희는 또 일단 주어지면 <laughs> 예 그냥 허투루 넘기지 않습니다.
아, 음, 네. 그렇죠. 아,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멜론에 들어가서,
네. 네. 멜론에 들어가셔서요.
네네.
일단 제가 제 멜론 캡처를 했는데 멜론 들어가셔서 오른쪽 위에 삼 선 누르시고요.
네네. 삼선, 네.
여기를 이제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이벤트라는 게 있네요.
네. 그래서 누르면 이벤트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근데 여기 내 이벤트에 요렇게 위에 딱 이벤트 눌러서 딱 뜨면 좋은데 이벤트 눌러서 딱 안 뜨니까 못 찾으시는 거예요.
네. 어, 뭐 또 이상. 예, 예, 예.
근데 여기 밑에 제가 밑으로 내리는 화살표에 동그라미 해 놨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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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인제 좀 더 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저 밑으로 내려가 쭉 내린다는 얘기죠.
네. 네. 예. 더 밑에 인제 안 보이는 것들을 더 보여지게 이렇게 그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네. 아, 그 안에 숨어 있네요.
네. 밑에, 밑에, 밑에 있더라고요.
내돌내상 이벤트.
네. 그 내돌내상 이벤트 시월 이십오 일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 왜 이래 어렵게. 아, 요건 시월 이십오일이면 얼마 안 남았네요.
네. 고거 인제 눌러보시면 인제 이렇게 내돌내상 시상하기 밑으로 내려 인제 눌러서 밑으로 내려보시면 요렇게 나와요.
네. 네.
수상자에다가 인제 임영웅 검색을 하시고 하시면 요렇게 인제 아티스트 선택하는 게 나오죠.
이름, 네. 네.
선택 누르시고 그다음에 인제 뭐 그 시상명 <unintelligible> 저는 최고 멋짐 이렇게 해 놨어요.
어,
그럼 최고 멋짐 상이 되겠죠.
네.
네. 뭐 언제든 어디서든 최고로 멋짐 근데 이거는 인제 팬들이 팬들의 어떤 이제 드립력을 보는 거죠.
아, 여기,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자기가 정, 정하는 거예요? 팬들이.
<laughs> 네.
네.
뭐 최고 가창력상 뭐 뭐 세젤 예쁨상 뭐 뭐 이렇게 창의력을 발휘하셔서 <laughs> 요렇게 인제 지어서 넣으시고 수상하기를 눌러주시면 인제 한 번이 된 거죠.
음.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이렇게 해서 한 번.
네. 요렇게 인제 세 번이 가능해요.
이것도 하루에 한 번씩? 아, 세 번.
네. 그래서 인제 그다음 페이지 보면 "시상이 완료되었습니다."라고 되어 있고 인제 요렇게 나오잖아요.
하루에 세 번이 가능하고. 네. 네네네.
거기 나온 최고 멋짐상 시상이 완료되었습니다. 요 화면을 캡처를 하셔서 인제 인스타나 인스타그램이나 트윗에 올리신 다음에 본인 게시물을 캡처를 하셔서 여기 네.
네. 네. 음흠. 다시 그걸 또 캡처 떠서.
여기 내돌내상 제일 밑에 보면 댓글 쓰는 난이 있어요.
아, 네.
네. 그 댓글 쓰는 난에다가 인제 올리미- 올리시면 나중에 추첨을 해서 네.
네. 혹, 혹시. 네.
혹시 엠엠에이 티켓을 <laughs> 보내준답니다.
네. 아.
<laughs>
우리 찐에미쌤 그 엠엠에이 그, 그 행사가 임영웅 콘서트 전에 십일월 언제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 지금 음 잠깐만요.
근데 혹시 임영웅님, 네.
그게 지금 저기가 됐어요. 발표가 됐고요.
십일월 이십육일.
네.
네. 그, 근데 우리, 네네.
멜론에 들어가시면 아까 제가 그 위에 삼 선 누르고 밑에 요렇게 내려보시면은요.
네네.
멜론 티켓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 네.
멜론 티켓이라고 나와 있는데 인제 거기서 이렇게 티켓팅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아, 티켓팅 하는 곳이 있어요?
네. 멜론 티켓이라고 있어요.
어, 네.
멜론 앱에서 연결되어 있는 네.
네.
멜론 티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 보시면 인제 그 엠엠에이 오픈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임영웅님 여기 시상식 할 때, 네.
예, 티켓 오픈이 되어 있는데 보면 십일월 이십육 일 날 고척 스카이돔에서 인제 엠엠에이를 하는데 아직 이게 라인업이 뜨지 않아서
네. 네. 아, 아직 임영웅이 나갈지 안 나갈지 몰라요.
네. 라인업이 뜨지는 않았어요.
모르는군요. 예?
예. 아 아직 그게 인제 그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진 않았죠.
아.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아마 인제 그게 예매 일정만 지금 나와 있어서 네, 예매 일정은 제가 다음에 한 번 더 캡처해 가지고 예매 일정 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 영웅님 나갈까요?
네.
시상식장?
<laughs> 나오면 좋겠죠. 나오시면 좋죠. <laughs>
<laughs>
시상식에서 보는 우리 가수님은 정말 너무 예 최고십니다. <laughs>
그래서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거 뭐,
네. 별 예 뭐 이슈가 없으면 나오실 수 있지 않을까 바람입니다. 제 바람.
네, 아, 그렇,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일본까지야 좀 멀다 손치더라도 구-, 국내 거니까 한번 또 나가주는 것도 예의이긴 한데, 아, 참 고민입니다.
네.
그죠?
아 그거는 뭐 인제 예 그거는 저희가 뭐 이렇게 정할 건 아니고요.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렇죠. 임영웅 님이 이제 잘 소속사하고 상의해서 결정을 할 것이라고 보고, 아무튼, 그러, 그러니까요.
네. 네. 이게 콘서트 스케줄이 있어서. 네.
그러니까요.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말씀해 주셨고요. 너무 감사하고, 요거 외에 나머지 부분은 목요일 날 좀 해주세요.
네. 아직은 예 지금은 없고요. 인제 시월 말 이 시월 이십오 일 이후에 또 다른 투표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즈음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으셨죠? 네. <laughs> 우리 찐에이미 쌤의 그 명쾌한 말씀 여기까지 듣기로 하고요. 다음번에 또 시간을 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